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가까이 하라, 말씀을 가까이 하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 좀 하겠습니다. 방금 우리가 읽은 말씀은요, 남유다 19번째 왕인 여호야긴에 대한 스토리입니다. 이 남유다는 마지막 왕이 20번째 왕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남유다의 왕국의 끝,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의 때가 가까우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되는 거죠. 우리는 왕들에 대한 평가를 그들 중심으로, 왕에 대한 스토리 중심으로 살펴보고 있습니다. 여호야긴은 어떤 평가를 받고 있습니까? 9절에 보면 역시나 그의 아버지 여호야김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라고 성경은 말하죠. 사실 열왕기서 말고도 남유다 왕들에 대한 언급을 하고 있는 말씀들이 있는데요. 바로 선지서들입니다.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고 직접 전하는 자들로서 그들이 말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모두가 인정했습니다. 당시 대표적으로 나훔과 스바냐 선지자부터 이사야, 예레미야, 하박국 선지자들에 이르기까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 대해서 많은 그 왕들의 행적에 대해 하나님의 뜻을 엄청나게 많이 전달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과 멀어지면 안 된다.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시는 그 상황에서 돌이켜라 라고 엄청난 경고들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귀 기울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깡그리 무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들의 마음이 얼마나 완악한지를 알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창세기 6장에 보면 노아가 산에서 방주를 만들 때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온다고 그렇게 외쳐도 사람들은 관심조차 갖지 않았습니다. 경고의 메시지를 듣지 않을 뿐더러 들어도 한 귀로 흘리는 것이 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의 심판을 천사들이 롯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사실을 롯은 가족들에게 알렸습니다. 하지만 롯의 사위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농담으로 여겼다라고 이야기하지요. 공동번역에서는요, 실없는 소리라고 표현합니다. 바보 같은 소리라고 여겼다라는 거죠. 무시했다라는 뜻입니다. 사람들이 노아 시대나 또 롯의 사위들이나 그리고 우리가 새벽마다 살펴보고 있는 이 왕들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들려지는데 실없는 소리로 농담으로 듣고 무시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살펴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여호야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왕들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이들은 왜 이렇게 귀를 닫고 있을까? 왜 말씀에 둔감하고 순종하지 못할까? 어리석은 모습에 답답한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나는 지금 귀를 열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있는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는가? 혹시 내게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데 왕들처럼 귀를 막고 들으려 하지 않는 것이 나의 모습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진노를 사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를 사고 있다라는 거지요. 여러분, 여호야긴 왕의 시대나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나 하나님의 말씀은요 이미 들려지고 있습니다. 아니, 과거 때보다, 과거 왕들의 시대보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 하나님의 말씀이 더 정확하게 들려지고 있습니다. 왜입니까? 하나님의 음성은 60여 권의 기록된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어져 있기 때문이죠. 왕들은 못 들었다고 핑계댈 수 있지만 우리들은 핑계댈 수조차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남유다 왕들처럼 말씀에서 멀어져 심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눈으로, 귀로, 마음으로 가까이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여호야긴은 18세 왕이 되었지만 불과 3개월밖에 통치하지 못하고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요 폐위됩니다. 17대 여호아스가 이 애굽의 바로느고에 의해서 3개월 통치하고 폐위되었던 것과 똑같은 모습이죠. 여호야긴의 아버지였던 여호야김은 애굽을 의지하여 바벨론의 간섭에서부터 해방되고자 그럼으로 인해서 바벨론의 두 차례 공격을 통해서요 온 나라가 초토화되었고 왕도 죽음을 당했습니다. 부랴부랴 유다 백성들은 그의 아들 이 여호야긴을 왕으로 세웠지만 바벨론은 유다를 세 번째 침략하며 유다 백성들이 세운 왕을 폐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다시 바벨론에게서부터 반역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요, 여호야긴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들, 그리고 나라의 권세에 있는 자들, 또 7,000명의 무사들, 기술자들, 만여 명의 사람들을 모두 바벨론의 포로로 끌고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꼭두각시 역할을 할 여호야긴의 그 다음 왕으로서 꼭두각시 할 수 있는 왕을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운 것이죠. 오늘 남유다의 19번째 왕 여호야긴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는 자들의 모습, 그 결과가 무엇인지에 대해 오늘 성경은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로 인한 결과가 무엇이고 그 영적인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한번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사람이 말씀에서 멀어지면 세상에서 조롱당하며 살게 된다라는 것이죠. 12절에 보면 바벨론이 세 번째로 남유다에 쳐들어오자 여호야긴은 바로 항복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이미 그의 아버지 여호야김 때부터 두 차례 바벨론의 침략으로 인해 유다는 쑥대밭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맞서 싸울 힘조차 없었던 상황이죠. 그저 목숨 하나 구하기 위해 투항하는 방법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투항하며 살 줄 알았는데 어떻게 됩니까? 왕의 신분에서 폐위되고 노예로 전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포로로 바벨론에는 끌려가게 됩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에 소금이 맛을 잃으면 어떻게 된다고 말합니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다라고 말하지요. 여호야긴이 딱 맛을 잃어버린 소금의 모습 같아 보입니다.
밟히게 되고 조롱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지게 되면 저와 여러분들도 조롱당하는 인생을 살게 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말씀에서 멀어지는 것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지는 것을 두려워해야 되는 거죠. 말씀에서 멀어졌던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졌던 요나는 대서양의 어딘가에 바다에 던져짐을 당하게 되지요. 또 하나님 말씀에 잠시 멀어졌던 다윗은요, 그의 아들에 의해서 쿠데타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왕이라 할지라도 또 제사장이라 할지라도 말씀에서 멀어져 타락하고 부패하게 되면 여지없이 하나님께서요 세상에서부터 버림받고 유린당하게 하시는 것을 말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어제 뉴스에서 보니까 부자교회 세습에 대해 일제히 다뤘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좀 착잡하고 씁쓸했습니다. 세상에 그렇다 해도 어떻게 교회가 그럴 수 있을까? 그게 하나님의 뜻일까? 지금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고 계실까? 오늘 본문의 여호야긴 왕처럼 귀를 닫고 듣지 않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무엇이 하나님 뜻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조롱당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지금 세상에서 그 교회뿐만 아니라 덩달아 주의 몸된 교회들을 향해 손가락질하고 있죠. 조롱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경우서든 주님의 몸된 교회가 덕스럽지 못한 문제로 인해서 사회에서 물의를 일으켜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나 공동체나 교회나 모두가 하나님 뜻 말씀에서 멀어지지 않고 멀어지면 좋지 않은 영향력으로 인하여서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 말씀에 더 가까이 가야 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진 여호야긴을 통해서 우리에게 도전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사람이 말씀에서 멀어지면 하나님의 약속도 멀어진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가까이 가지 못하면 우리도 약속을 성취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통해서 하셨던 약속이 뭐냐면 다윗의 왕조가 끊어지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에 보면 알겠지만 오늘 여호야긴이 19번째고 시드기야가 20번째 왕으로 인해서요, 더 이상 남유다 왕국은 존재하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신실하지 못해서입니까? 그렇지 않지요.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신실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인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졌기 때문에 그 약속이 성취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을 약속해 주십니다. 어떻게 살아야 그 가나안 땅에서 영원히 지속해 살 수 있을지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약속은 전제 조건이 있지요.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일 때, 하나님의 말씀 안에 머물 때 가능한 약속들입니다. 신명기의 말씀은 너무나 명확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면 약속을 누리고 하나님 말씀에 멀어지면 약속에서 멀어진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약속을 받았다는 것만으로 약속을 누릴 수 있는 존재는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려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가까이 해야 되는 것이죠. 출애굽한 1세대들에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 20세 이상의 모든 남자들은 가나안 땅에 아무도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약속을 받았지만 그 약속을 성취하지 못한 것이지요. 왜입니까? 말씀에서 멀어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믿지 않았다는 것이지요. 약속을 내 것으로 소유하는 삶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믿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기록된 말씀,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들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 약속들을 누릴 수 있습니까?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며 그 말씀을 통하여 순종하는 삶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누릴 수 있는 것이지요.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지는 자는 가진 소유를 빼앗긴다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우리 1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보물과 왕궁 보물을 집어내고 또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이 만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금그릇을 다 파괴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아멘. 하나님 말씀에서 멀어졌던 여호야긴을 통해서 또 남유다 백성들을 통해서 어떤 일이 벌어지면 성전의 모든 기물들과 또 왕의 모든 소유가 다 빼앗기는 것을 보게 되죠. 소유물만 빼앗긴 것이 아니라 14절 하반절에 보니까 그 땅에 남은 자가 없었더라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멀어지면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것들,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 모두 빼앗기고 잃어버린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진 자의 결과가 무엇인지 오늘 본문은 똑똑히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조롱당하고 소유물을 뺏기고 하나님의 약속에서 멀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는 자들의 모습, 마치 지옥으로 끌려가는 자들의 모습을 연상케 합니다. 하나님에게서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서 멀어지는 것이 얼마나 끔찍한 삶인지 성경은 여호야긴과 남유다 백성들을 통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반면교사 삼고 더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다른 것으로 일상의 삶으로 분주하기보다 하나님 말씀을 쫓기 위해 시간 가는지도 모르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